안녕하세요. 하보람의 리얼타임 하루요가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저와 함께 사십팔 일 동안 생활 밀착형 요가로 하루하루 몸의 변화를 느껴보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출산 후 골반의 회복과 또 교정에 도움이 되고 변화한 몸을 돌리고 몸과 마음의 안정을 취하는 데도 도움되는 산후요가를 준비했습니다. 바로 시작해 볼까요? 오늘의 대표 동작은 아그니스탐바사나에서 팔꿈치 가볍게 다리 위에 올려두는 자세로 골반의 교정과 회복에 도움이 되는 자세입니다. 먼저 골반과 허리, 어깨, 목을 풀어주고 시작할 텐데요. 가슴 앞쪽에 무게가 계속 실리게 됨으로써 어깨가 안으로 말리며 발생하는 통증을 완화하는 데도 도움이 됩니다. 앉아서 하는 게 편하신 분들은 앉아서 진행하시고요. 두 발은 골반 넓이 정도로 열어주고 엄지발끝 살짝 안쪽으로 들어오게 두 번째 발가락 십일자 또는 발끝을 살짝 바깥쪽으로 열어주셔도 좋습니다. 양손 골반 뒤쪽 천골의 양옆을 짚어주시고요. 팔꿈치를 뒤로 모아서 어깨의 앞쪽을 활짝 열어줍니다. 숨을 그대로 깊게 들이마시고 내쉬는 숨에 골반을 앞쪽으로 밀어냈다가 다시 천천히 마시는 숨에 골반을 오른쪽으로 방향으로 원을 그리듯 회전시켜줍니다. 천천히 두 발의 체중을 골고루 나눠서 오른쪽 바깥쪽에서부터 왼쪽 골반 바깥쪽까지 부드럽게 회전시켜 주시고요. 여덟 바퀴에서 열 바퀴 정도 천천히 회전해 봅니다. 그대로 반대쪽으로도 불편한 방향이 있을 거예요. 불편한 방향을 기억했다가 그 방향은 일 점 오 배 정도 더 많이 해주셔도 좋습니다. 다섯, 호흡은 자연스럽게 이어가고 여섯, 일곱, 너무 무리해서 크게 원을 그리지 않으셔도 괜찮습니다. 마지막 한 번 더 다시 두 발의 중앙으로 체중 가지고 오고 어깨 가슴 말리지 않도록 팔꿈치 한 번 더 크게 열었다가 그대로 양손을 풀어서 손바닥이 바깥쪽을 향하도록 팔꿈치 안쪽을 길게 뻗어줍니다. 그 상태에서 천천히 숨을 깊게 들이마시고 내쉬는 숨에 고개를 왼쪽으로 기울여 주실 거고요.
이때 오른손끝 조금 더 멀리 보내고 마찬가지 닫혀있는 어깨에 반대되는 동작으로 손바닥 천장을 향한 상태에서 목의 옆면을 늘려줍니다. 다시 숨 들이마시면서 고개 중앙으로 가지고 와서 내쉬는 숨 반대쪽으로 오른쪽으로 길게 머리를 늘려서 기울여줍니다. 왼손끝 손바닥 안쪽에서부터 손끝까지 길게 뻗어주고 턱이 앞으로 들리지 않도록 턱은 살짝 안쪽으로 당긴 상태를 유지합니다. 천천히 숨 들이마시며 고개 다시 중앙으로 가지고 와서 내쉬는 숨에 한 번 더 왼쪽으로 기울여주고 이때 손끝에서부터 어깨 안쪽까지 길게 스트레칭 해줍니다. 다시 마시는 숨에 고개 중앙, 내쉬면서 반대쪽 오른쪽으로 천천히 마시는 숨에 고개 중앙으로 가지고 와서 이번에는 양손을 앞쪽으로 들어 올리는데 손등이 서로 마주할 수 있도록 들어 올려 주실 거고요. 가슴 앞쪽 근육을 중앙으로 모아줍니다. 다시 들이마시는 숨 손끝 위로 내쉬면서 그대로 팔 크게 원을 그릴 때 손바닥이 다시 천장을 바라보게 가지고 오고 마시며 손등끼리 마주하고 위로 쭉 최대한 끌어올려줍니다. 내쉬면서 손바닥 위를 바라볼 수 있도록 어깨 양옆으로 열어서 가지고 오고 다시 숨 들이마시고 내쉬며 아래로 크게 펼쳐서 가지고 옵니다. 다시 마시는 숨에 손등끼리 밀어내는 힘을 계속 유지하며 최대한 팔을 높이 들어 올리고 내쉬며 손바닥 천장 향하게 어깨 안쪽을 열어줍니다. 다섯, 마시고 내쉬며 아래로 여섯, 가슴 근육의 움직임을 조금 더 부드럽게 유지해주고 일곱, 마시는 숨 내내 손등을 밀어내서 들어올리고 이때 어깨에 너무 부담이 된다면 팔꿈치 살짝 굽히셔도 좋습니다. 마지막 여덟, 손등끼리 밀어내서 가슴의 앞쪽을 모아주고 내쉬는 숨 원 그리듯 다시 가지고 옵니다. 어깨 부드럽게 앞에서 뒤로 크게 회전시켜 주시고요. 다시 뒤에서 앞으로도 회전시켜 줍니다.
자, 이번에는 숨을 들이마시면서 양손을 크게 위로 들어 올려주고 이제 손바닥이 정면을 바라보도록 손목을 회전시켜줍니다. 숨을 깊게 들이마시며 발에서부터 키가 커지듯 손끝을 밀어내고 내쉬는 숨에 팔꿈치를 양옆으로 당겨서 어깨 아래로 팔꿈치 등 뒤에서 가까워지게 끌어당겨 봅니다. 다시 마시고 내쉽니다. 마시는 숨, 허리가 앞으로 꺾이지 않도록 골반은 바르게 세운 상태, 내쉬면서 팔꿈치 내릴 때 꼬리뼈도 살짝 아래로 끌어당겨줍니다. 한 번 더 마시면서 양손 위로 내쉬고 날개뼈 뒤로 아래로 끌어당겨 팔꿈치 조금 더 가까이. 한 번 더 숨 깊게 들이마시고 내쉽니다. 팔꿈치 조금 더 아래로. 다시 한 번만 더 내쉬고 부드럽게 움직이지만 몸에 충분히 열감이 느껴지고 몸이 조금씩 개운해지는 게 느껴지실 거예요. 마지막 한 번 더 숨 들이마시고 내쉬며 팔꿈치 뒤로 아래로 끌어당겨서 가슴의 앞쪽 한 번 더 시원하게 열어줍니다. 천천히 양손 풀어서 아래로 가지고 오시고요. 이제 바닥에 편안하게 앉아줍니다. 바닥에 앉은 상태에서 오른 무릎을 먼저 접어주고 골반이 정면을 향한 상태에서 무릎을 살짝만 바깥쪽으로 열어줍니다. 상체는 다시 왼발 끝을 향하도록 가슴 정면으로 회전시켜주고 그 상태에서 숨을 들이마시면서 양팔 위로 높이 들어 올렸다가 내쉬는 숨에 상체를 사십오 도만 기울여줍니다. 이때 엉덩뼈를 바닥에 누른 상태에 유지하고 다시 마시면서 상체 일으켜서 내쉬는 숨 사십오 도만 아래로 숨 들이마시며 상체를 길게 뻗어서 올라오고 내쉬며 아래 호흡을 모두 내쉴 때까지 몸을 천천히 사십오 도 아래로 가져갑니다. 다시 마시는 숨 올라오고 내쉬며 한 번 더 손끝 사선 방향 멀리 뻗어내고 꼬리뼈는 더 반대 방향 바닥으로 당겨줍니다. 마시는 숨에 상체 일으켜서 올라와주고 그대로 왼손으로 오른 무릎의 바깥쪽을 짚고 오른손 뒤 바닥을 가볍게 짚어서 내쉬는 숨 따라서 가슴을 부드럽게 열어줍니다.
천천히 마시는 숨 중앙으로 돌아와서 오른 무릎을 펴고 반대쪽 왼무릎을 접어주실 거고요. 그 상태의 왼무릎 바깥쪽으로 조금 더 열어줍니다. 상체가 측면을 향해 있는 상태에서 조금 더 오른 발끝을 바라볼 수 있도록 배꼽 아래서부터 가슴 정면을 향해서 회전시켜주고, 다음 마시는 숨에 양손을 높이 들어 올렸다가 내쉬며 어깨 양옆으로 길게 펼쳐내고 상체 사십오 도만 아래로 숙여줍니다. 다시 마시며 손끝을 밀어 올리듯 상체 일으켜주고 내쉬면서 왼쪽 가슴도 함께 앞쪽으로 내려올 수 있도록 왼 어깨 다시 안쪽으로 끌어당겨줍니다. 마시며 손끝 위로 내쉬며 두 가슴 모두 오른 다리를 향해서 부드럽게 아래로 다시 한 번 더 숨 들이마시고 내쉬어줍니다. 어깨 긴장하지 않게 어깨는 귀와 멀어집니다. 다시 마시는 숨에 상체 일으켜 올라와서 그대로 오른손으로 왼무릎의 바깥쪽, 왼손 엉덩이 뒤 바닥을 짚고 마실 때 상체를 부드럽게 길게 늘려주고 내쉬며 천천히 왼 어깨 뒤로 오른 가슴을 왼벽을 향해 열어줍니다. 천천히 마시는 숨에 다시 정면으로 돌아와서 두 발 편안하게 뻗어주실 거고요. 이제 골반을 회복하는 동작 이어갑니다. 먼저 왼쪽 무릎을 굽혀서 왼다리를 몸의 앞쪽에서 정강이 일직선이 되게 놓아주실 거고요. 엉덩이 바깥쪽 살짝 들어서 엉덩 뼈가 바닥에 잘 닿을 수 있게 만들어줍니다. 반대쪽 오른 무릎도 굽혀서 오른 무릎 왼쪽 발바닥 위에 올 수 있도록 골반이 부드러워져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무릎은 천천히 숨을 내쉬며 발과 가까이 아래로 낮춰주시고요. 하지만 상체를 숙이는 동작을 너무 무리해서 하지 않습니다. 그 상태에 양팔꿈치를 무릎과 발 위에 올려줍니다. 손끝을 가볍게 대고 등이 둥글게 말리지 않도록 숨을 들이마시면서 엉덩이에서부터 허리, 등, 목 뒤쪽까지를 사선 방향으로 곧게 뻗어줍니다. 내쉬는 숨 팔꿈치의 무게를 발과 무릎 위에 가볍게 올려두고 다시 숨 깊게 들이쉬고 내쉬며 한 번 더 체중 살짝 더 앞쪽으로 가지고 오지만 엉덩이가 바닥에서 떨어지지 않도록 엉덩이 무게를 유지합니다. 숨 깊게 들이마시고 내쉬며 꼬리뼈 살짝 끌어당겨 꼬리뼈에서부터 정수리를 곧게 뻗어주고 다시 한 호흡 더 들이쉬고 내쉽니다. 마시는 숨 갈비뼈를 크게 확장하고 내쉬며 두 팔의 체중을 골고루 나눠줍니다. 천천히 숨 마시며 다시 상체 일으켜서 다리 부드럽게 위아래를 바꿔줍니다. 오른 다리가 아래에, 정강이는 매트 앞쪽 선과 나란하게 몸에서 조금 떨어뜨린 상태, 그대로 왼쪽 발을 오른 무릎 위에, 왼무릎이 오른발 위에 포개어집니다. 그 상태에 왼무릎 천천히 오른발 가까이 왼쪽 골반을 부드럽게 아래로 낮춰주고 다시 한 번 더 팔꿈치 발과 무릎 위에 올려둡니다. 숨을 깊게 들이마실 때 꼬리뼈에서부터 등을 펴주고 내쉬는 숨 어깨 가슴을 뒤로 끌어당기듯 열어줍니다. 다시 숨 들이마시고 편안하게 호흡합니다. 내쉬며 턱을 살짝 당겨서 뒷목을 길게 늘려주고 다시 마시는 숨 계속해서 아주 조금씩 허리 뒤쪽을 길게 확장시켜줍니다. 내쉬며 한 번 더 갈비뼈 안으로 부드럽게 감싸주듯 수축시키고 숨 들이마시고 내쉬며 팔꿈치로 체중 조금만 더 실어옵니다. 숨 깊게 들이쉬고 사십오 도 상체를 숙인 상태에서도 충분히 골반과 복부, 허리 뒤쪽에 자극이 많이 느껴지실 거예요. 무리하지 않고 지금 몸의 느낌을 호흡과 함께 천천히 바라봅니다. 다시 한 호흡만 더 숨 깊게 들이쉬고 내쉬며 몸의 무게 조금 더 팔꿈치로 가져갑니다. 천천히 상체 일으켜서 올라와주고 이제 그대로 왼무릎과 오른무릎을 몸의 중앙에 놓일 수 있도록 두 골반 조금 더 안으로 조여주실 거고요. 발등 엉덩이 옆 바닥에 발등으로 계속해서 바닥을 눌러주는 힘을 기억합니다. 숨을 깊게 들이마셨다가 내쉬는 숨에 왼 엉덩이 바닥을 꾹 누르고 마찬가지 상체를 사십오 도 정도만 앞쪽으로 숙여줍니다. 이때 등이 둥글게 뒤로 말리지 않도록 정수리를 계속해서 사선 방향으로 뻗어내고 허리가 꺾이지 않게 가슴도 바닥면을 바라볼 수 있도록, 하지만 어깨는 뒤로 끌어당긴 상태에 어깨 말리지 않게 주의합니다. 마시는 숨 척추 사이사이 늘려주고 내쉬며 거기서 조금 더 상체를 아래로 숙여가 봅니다. 여기서 괜찮은 분들은 팔꿈치를 이제 바닥에 내려놓습니다. 손바닥 바닥을 짚은 상태에서 머리는 아래로 내려놓지 않고 숨을 깊게 들이쉬며 정수리 다시 한 번 더 밀어내고 내쉬는 숨 가슴으로 두 무릎만 지그시 눌러줍니다. 다시 한 호흡 더 마시고 내쉬며 엉덩이 조금 더 무겁게 특히 왼 엉덩이 바닥으로 눌러주고 한 번 더 들이쉬고 부드럽게 내쉬어줍니다. 천천히 손으로 바닥을 밀어서 상체 일으켜 올라오고 그대로 왼무릎을 살짝 세워주고 오른무릎 그 아래서 가볍게 빼내줍니다. 다리를 바꿀 때 천천히 동작을 해주실 거고요. 왼다리 이제 아래쪽으로 오른다리 그 위에 포개 얻은 상태. 마찬가지 발 뒤꿈치 가능하면 엉덩이 옆에서 나란하게 발등으로도 계속 바닥을 지그시 눌러줍니다. 오른 엉덩이가 바닥에서 가벼워지지 않도록 오른 골반 지그시 눌러주고 이제 양손 가볍게 발 위에 숨을 들이마시며 척추 천천히 바르게 세워주고 내쉬는 숨에 허리가 꺾이거나 가슴이 닫히지 않게 유지한 상태로 상체를 사십오 도만 숙여갑니다. 이때 꼬리뼈를 바닥 쪽으로 조금 더 끌어당겨서 엉덩이 쪽의 무게를 계속해서 유지해봅니다. 숨 들이마시고 내쉬며 조금만 더 상체 아래로 가지고 옵니다. 여기서 괜찮으신 분들은 조심스럽게 팔꿈치 하나씩 바닥에 내려놓고 가슴의 무게가 무릎 위에 가볍게 올려질 거예요. 거기서 머리를 아래로 내리지 않고 정수리를 사선 방향으로 뻗어줍니다. 마시는 숨에 등 뒤쪽을 길게 곧게 세워주고 내쉬며 조금만 더 가슴으로 두 무릎 아래로 눌러줍니다. 한 번만 더 숨 깊게 들이쉬고 깊게 내쉽니다. 천천히 손으로 바닥 밀어서 상체 일으켜 올라오고 이제 두 다리 앞쪽으로 부드럽게 풀어내서 등을 바닥에 대고 누워줍니다. 무릎은 세운 상태를 유지하실 거고요. 그 상태에 양손은 손바닥이 바닥을 단단히 짚어줄 수 있게 지금 먼저 꼬리뼈를 배꼽 쪽으로 끌어당겨 봅니다. 꼬리뼈가 바닥에서 살짝 뜰 정도로 꼬리뼈 끌어당겼다가 다시 천천히 꼬리뼈를 펴내듯이 아래로 길게 바닥면에 놓아줍니다. 다시 한 번 더 숨 들이마시면서 꼬리뼈 바닥에서 살짝 들어 올려주고 내쉬는 숨 허리 뒤에서부터 꼬리뼈를 길게 가져가서 이번에는 허리 아래쪽이 살짝 손이 쓱 들어갈 수 있을 만큼 꼬리뼈를 조금 더 바닥 쪽으로 밀어냅니다. 다시 숨 깊게 들이마시면서 허리 아래로 가지고 오고 내쉬며 꼬리뼈 들어 올려서 엉덩이가 살짝 더 바닥에서 뜰 정도까지만 마시는 숨에 이제 꼬리뼈를 완전히 아래 방향으로 틀어서 허리 뒤 공간을 가볍게 만들어주고 내쉬며 복부를 위로 끌어당기고 꼬리뼈 바닥에서 살짝 더 들어 올려줍니다. 호흡과 함께 지금의 동작을 이어갑니다. 마시고 꼬리뼈 아래로 허리 뒤 가볍게 띄우고 내쉬며 복부 바닥 쪽으로 누르고 가슴 쪽으로 끌어당겨 꼬리뼈 안으로 말아줍니다. 허리나 골반 뒤쪽 통증이 있으신 분들에게 도움이 많이 되는 동작으로 호흡과 함께 스무, 스무 번 정도 반복해 주시면 좋습니다. 다시 한 번 더 숨 들이마시고 내쉬며 꼬리뼈 아래로 끌어당기고 복부 바닥 쪽으로 낮춰줍니다. 마지막 한 번 더 숨 들이마시면서 꼬리뼈로 바닥을 지그시 눌러주지만 배꼽의 앞쪽을 길게 뻗어주고 내쉬는 숨 내내 꼬리뼈 안으로 말아서 엉덩이 가볍게 들어 올려줍니다. 천천히 숨 들이마시면서 허리를 바닥에 바르게 펼쳐두듯 아래로 뻗어주고 이제 양손 조금 더 엉덩이 가까이 가지고 옵니다. 두 발의 안쪽 간격 주먹 하나 반 정도 보이지 않지만 발끝 십일자로 맞춰보시고요. 이제 마시는 숨에 오른손을 머리 위로 길게 들어 올리고 이때 허리 바닥으로 꾹 누른 상태에서 왼발을 아래로 뻗어줍니다. 내쉬고 제자리 가지고 옵니다. 마시는 숨에 허리 뒤쪽 들뜨지 않게 계속해서 꼬리뼈 안으로 말아낸 상태 유지하고 내쉬고 제자리로 마십니다. 손끝에서부터 발끝 멀어지고 내쉬고 다시 가지고 오고 마시고 내쉽니다. 마지막 한 세트 더 마시면서 허리 아래 바닥으로 꾹 누른 상태 손끝 발끝 멀리 내쉬고 약해진 복부 근육을 조금 더 사용해서 마시며 왼, 왼손 오른발 길게 뻗어주고 내쉬며 다시 제자리로 가지고 옵니다. 한 호흡을 깊게 내쉬고 부드럽게 마시며 호흡의 긴장감을 덜어내고 이제 두 무릎 사이를 어깨 넓이보다 넓게 열어주실 거고요. 그 상태에서 양팔은 양옆으로 길게 손바닥이 바닥을 향한 상태에 숨을 깊게 들이마셨다가 내쉬는 숨에 천천히 무릎을 모두 왼쪽으로 쓰러뜨려 줍니다. 마시며 다시 무릎 중앙으로 세워주고 내쉬는 숨 오른쪽으로 두 무릎 모두 마시며 다시 무릎 중앙 내쉬며 왼쪽으로 마시고 가지고 오고 내쉬며 오른쪽 한 번 더 마시며 중앙으로 내쉬며 왼쪽으로 무릎 쓰러뜨려 주고 그 상태에서 이제 양팔을 머리 위로 만세하듯 뻗어서 팔꿈치 서로 맞잡아줍니다. 숨을 들이마실 때 양쪽 옆구리를 길게 늘려주고 내쉬는 숨 팔꿈치 서로 끌어당기며 무릎 모두 왼쪽 바닥으로 조금 더 지그시 당겨줍니다.
천천히 손 풀어서 다시 한 번 더 좌우로 무릎 세워주고 내쉬는 숨 반대쪽 오른쪽으로 쓰러뜨려주고 그대로 마시면서 양팔 위로 들어올려서 조금 전과 반대 방향으로 팔꿈치를 맞잡아줍니다. 숨 들이쉬며 양쪽 옆구리를 길게 늘려주고 내쉬며 두 무릎 모두 오른쪽으로 쓰러뜨리며 팔꿈치를 깊게 끌어당겨줍니다. 천천히 마시면서 양팔 풀어서 좌우로 무릎을 세워주고 그대로 내쉬는 숨 양손만 엉덩이 옆쪽으로 두 무릎의 안쪽을 가볍게 붙여주고 엉덩이 살짝 들었다가 꼬리뼈를 길게 뻗어서 바닥에 내려놓습니다. 이제 양손 복부 위에 올려두고 부드럽게 눈을 감고 숨을 깊게 복부 가득 채우고 천천히 비워냅니다. 다시 들이쉴 때 허리 뒷면도 바닥으로 꾹 낮춰준 상태. 내쉬며 천천히 복부 아래로 허리 뒤 조금 더 깊게 바닥을 향해 그 상태에서 오 분에서 십 분 정도 깊은 호흡을 이어가 줍니다. 준비되신 분은 두 무릎 가볍게 모아서 그대로 몸을 오른쪽으로 돌아누워 새우잠 자듯 잠시 동안 머무릅니다. 왼손으로 얼굴 앞 바닥을 밀어 천천히 상체 일으켜주고 편안하게 제자리에 앉아줍니다. 오늘 저와 함께 하신 동작은 출산 후 일주일부터 백 일 전까지 해주시면 몸이 회복되는 걸 도울 뿐만 아니라 수유나 안아주기 등 육아로 쌓이기 쉬운 몸의 피로도 풀어줄 수 있습니다. 꾸준히 반복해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더욱 건강한 모습으로 찾아뵙겠습니다.